오늘 할 것은 Toilet Tower Defense! 아니, 아, 요즘 이 게임이 엄청 인기인가봐. 무려 십삼만 명이나 하고 있던데? 지금 보니까 easy, hard, insane 모드에 최종 nightmare 모드까지 나왔는데 오늘 이거 싹 다 싹 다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ilet들 잡으러 가기 전에 멋진 유닛들부터 뽑아보자. 이러려고 미리 돈을 벌어놨지. 아, 이거 어떻게 벌었냐면은 저기 저 그 에이에프케이 스피커 보이죠? 돈 두 배 패스 지른 다음에 저기서 하루 종일 잠수하고 왔어요. <laughs> 미리 싹 준비를 해온 거지. 아, 나 좀 천재인 듯? <laughs> 자, 뽑아보자. 아! 행운 패스 사야 되네, 참. 이거 하나 사고 행운 부스도 사줍시다. 한 개에 구십구 로벅스인데 열 개 사백구십구 로벅스야. 열 개 구매. 이야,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패스에 부스까지 빨고 영 점 사 퍼센트. 어... 타이탄 스피커맨이라도 나오면 좋겠다. 제발 천살 이상! 예! 어, 혹시 이것도 나오나? 야, 그래도 타이탄 스피커맨이 어디야? 시작부터 디피에스 오천! 여러분 여러분 지금 보니까 뽑기 초기화까지 이 분 남았거든요? 남은 돈은 이 분 기다렸다가 새로운 거 뽑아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오, 타이탄 티비맨이랑 시네마맨! 야, 이거 뽑자. 전설 또 나오면 레전드. 자, 이제 덱 맞춰보자. 일단 타이탄 스피커맨은 무조건 데려가고, 메딕 카메라맨? 메딕이 왜 필요하지? 일단 데려가고, 그리고 카메라 우먼 얘까지 데려가면 되겠다. 자, 이제 toilet 사냥 가봅시다. 뭐 하는 방법은 올타이랑 똑같겠지 뭐. 아, 역시 타이탄은 비싸네. 초반은 카메라 우먼을 버티겠다. 이건 총이 아니라 침 뱉는데? <laughs> 아니, 그리고 뉴비로 해놔가지고 toilet들이 귀여워. 아, 스파이더들은 좀 징그럽다. 티비맨 설치해봐야지. 오, 티비맨은 범위 공격을 하네. 오, 나쁘지 않은데? 이제 타이탄 스피커맨 설치하자. 이야, 데미지가 업글 두 번 한 카메라 우먼이랑 똑같아. 야, 이거 업글 해야겠다. 좋아, 데미지 오백, 천! 업글 한 번 더 해야겠는데? 와, 이천! 이거 타이탄 덕분에 너무 이지하구만? 타이탄 계속 설치해보자.
와, 보스 체력 삼만 팔천오백? Easy하구나. 괜히 쫄았네? <laughs> 오케이, easy 모드 easy하게 clear! 자, 이제 바로 hard 모드 가봅시다. 어차피 타이탄이 있으니까 insane까지는 그냥 깨지 않겠어? 제발 그만해. 이러다가 다 죽어. 안 돼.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아니, 전설로 hard도 힘들다고? 아, 신화 뽑아야 되나? 이거 신화 저격 뽑기는 힘들 것 같은데. 이만 골드에 이천사백구십구 로벅스야. 이거 차라리 로벅스 유닛을 뽑아봐? 이게 나을지도? 어, 이거 뭐야? 이거 돈타워야. 이거 무조건 뽑아야 되네. 혹시 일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짜리도 나올지 모르니까 세 개만 까보자. 아, 돈타워. 이거 어차피 필수야. 오, 이십구 퍼센트짜리. 어, 이거 순서대로 나오나? 이제 일 퍼센트짜리? 그럴리가. <laughs> 아, 근데 얘는 healer인데? 난 딜러가 필요한데? 딜러 괜찮은 애 없나? 어, 뭐야? 얘네 디펜스 개 좋은데? 타이탄 카메라맨 하나 사. <laughs> 타이탄 스피커맨 천에! 자, 데미지도 더 세졌고 돈타워도 생겼으니까 hard mode 밀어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다 녹는다. <laughs> 역시 카메라맨이 짱이야. 다시 easy해졌고. Hard가 삼십 웨이브가 끝이지? 여기서 뚫리진 않겠지? 그럴 일은 없겠네. Hard mode도 clear! 아, 이거 hard mode 너무 easy했어가지고 insane은 그냥 깨질 것 같거든요? 쫄지 말고 그냥 바로 가봅시다. 가자!
한 시간 후.
유에프오 toilet, 헬리콥터 rocket launch toilet, 다코타! 와, 미친, 한 판에 한 시간이 걸려. 어? 막히진 않겠다. 로켓 toilet. 와, 가면 toilet에 보스 toilet. 이거 G맨 toilet인가? 내가 보스면 무서울 것 같은데? <laughs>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Insane 모드까지 솔로 clear. 오케이, 이 앞은 이제 다 깼고 nightmare 모드만 남았는데 뽑기 좀 하고 가자. 오! 닌자 카메라맨 저거 개좋다던데? 이거 뽑자. Lucky boost 써주고 돈 별로 없다. 바로 나와줘. 예! 남는 거 바로 뽑아. 혹시 알아? 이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나올지? 가자. 여러분, 멸망전 갑시다. 로벅스로 코인 사가지고 어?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나올 때까지 뽑아버렸?
구백구십구 로벅스만 할까? <laughs> 아, 근데 이천사백구십구 로벅스짜리가 효율이 너무 갑인데? 어떻게 하지? 그래! 결심했어! 뽑아버려! 멸망전 온그! 오, 닌자 잘 나오네. 아, 닌자 말고 차라리 닌자라도. <laughs> 안 돼! 야, 이거 돈 순삭되는데? 이제 나올 때가 됐어. 딱 나오고 딱 바로 남의 깨버리. 가자! 미쳤다! <laughs> 야, 씨! 야, 씨, 이게 나오네? 와, 디피에스 만 이천! 타이탄 카메라보다 사천오백 높아! 나이트메어용 덱 완성! 초반에 닌자랑 타이탄 카메라맨 딱 쓰고 최종 딜러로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쫙! 나이트메어 부시러 가봅시다.
한 시간 한 시간 후.
남해는 진짜 개어렵네. 이번 판은 진짜 깬다. 일단 닌자로 최대한 버티면서 과학자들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오케이, 클리어. 닌자 좋아. 이제 십일 부부터는 닌자 혼자서는 힘들어가지고 타이탄 카메라맨 설치해서 full up 해줍시다. 야, 이거 풀 업그레이드 해야 막을 것 같은데? 육십원만. 좋아, 다 녹여버려! 크, 이거지! 이제 이 두 명으로 최대한 막으면서 다시 과학자 업그레이드합시다. 드디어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 나올 차례. 이제 toilet들이 막 공격을 하더라고. 이거 봐, 이거 봐. 공격당하면 이렇게 자버려. 이때 필요한 게 이제 메딕 카메라맨. 메딕으로 딱 치료해주고 이제 돈 벌리는 저쪽 싹 다 스피커맨 설치하면 되겠다.
이십 분 후.
스피커맨 졸라 세. 야, 신화는 업그레이드 하니까 외형도 바뀌어. 이거 무조건 깰 것 같은데? 와, 이제 무슨 중무장한 toilet만 나와. 야, 이것도 뭐야? 체력 팔십칠만. 근데 뭐 이제 하나도 안 무섭죠? 스피커맨 개많쥬? 와, Scientist toilet 무지막지하게 생겼다. 체력이 씨. <laughs> 그래도 뭐 하나도 안 무섭죠? 나 지금 스피커맨 열여덟 마리 깔려있죠? 가장 어려운 nightmare 모드도 클리어! 자, 오늘 이렇게 토일렛 타워 디펜스를 거의 뭐 <laughs> 경기의 왕까지 싹 다 깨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